이재명 놈이 대한민국을 공산화로 이끌고 있는 충격적 내용들. 서양에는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는 속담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는 지금 만사형통이라는 말이 세간에 나돌고 있습니다. 모든 일은 현지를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말입니다. 현지는 대통령실 총무비서관에서 최근 제일 부속실장으로 자리를 옮긴 김현지를 말합니다. 장안의 장삼이사들은 김현지를 혜경궁, 혜경궁 김씨에 빗대 현지궁 김씨라고 부릅니다. 현지궁은 최근 자기와 같이 성남의제 이십일이라는 시민단체에서 주도적인 활동을 한 성남 소재 신구전문대학 환경조경학과 교수 김인호를 천거, 그를 산림청장으로 임명토록 하였습니다. 또한 얼마 전에는 여가부 장관으로 추천되었던 강선우에게 그만두어야겠다고 전화를 걸어 사퇴시켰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지난 대선 때 이재명 후보 비서실장으로서 그녀와 함께 이재명의 선거를 지휘했던 강훈식을 천거, 대통령 비서실장으로 임명토록 하기도 했습니다. 원래 이재명 대통령 비서실장으로는 홍익표가 내정되어 있었는데 현지궁의 입김이 작용하여 강훈식으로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 장관이 휘하 국장 두 명을 교체하려고 하였는데 현지궁이 장관에게 전화하여 왜 나에게 물어보지도 않고 바꾸려고 하느냐라고 하여 교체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 외에 대통령실 행정관이나 각 부처 중간 간부 인사까지 현지궁이 떡 주무르듯 마음대로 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사실 혜경궁 김씨, 김행, 김혜경인들 이미 내정된 비서실장을 교체할 수 있겠습니까? 이쯤 되면 혜경궁 김씨가 현지궁 김씨에게 밀린다. 이재명이 브이원이라면 현지궁은 브이제로다. 김현지가 이재명 위에 올라앉아 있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런 어, 세간의 풍문이 단지 뜬소문만은 아닌 것입니다. 이재명은 자기를 이조의 명군 정조라 생각했고 주변의 아부꾼들은 김혜경을 정조의 어머니 혜경궁 홍씨의 비유 혜경궁 김씨라고 하곤 했다는 후문입니다. 그것은 이재명이 그의 어머니와 산다는 말로서 알고 보면 결코 아부하는 말이 아니라 이재명을 친족 상간자로 매도하는 말입니다.
우리는 우리나라를 호시탐탐 적화통일하려는 북한 공산당과 대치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국가를 쥐락펴락하는 현지궁 김현지의 사상검증은 꼭 필요한 일입니다. 그녀의 출신 학교, 나이, 고향 등은 모두가 철저히 베일에 쌓여 있습니다. 최근에 이르러 그녀는 상명여대 경제학과 구십삼 학번이고 나이는 쉰한 살이며 고향은 광주광역시로 알려졌습니다. 전 정의당 의원 박원석이 천구백구십팔 년 삼월 성남에서 사, 사회단체 활동을 하던 이재명에게 그녀를 소개하여 그때부터 지금까지 이재명의 최측근으로 그를 보좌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전 여의도 연구원 부원장 이동호 교수는 시월 삼일 광화문 집회에서 김현지의 정체를 파악할 수 있는 아래의 내용을 밝혔습니다. 김현지는 북한의 지령을 수행하는 자이다. 이천삼 년도 삼일절 미선효선 추모 집회에서 김현지는 이재명 등과 함께 사진을 찍었다. 그때 삼일절 민족 자주 반전 행사 참여 지침이라는 글이 있었는데 그 작성자가 김현지이다. 거기서 김현지는 살인미군 처벌하라, 부시의 공개사과를 촉구한다. 소파, 소파는 한미행정협정을 말하는 것입니다. 전면 개정하라, 미군의 이라크 침공을 반대한다, 한반도 전쟁을 반대한다라고 주장했다. 또한 당시의 구호로는 삼일절을 민족 자주 반전 평화의 날로 선언한다로 되어 있다. 그런데 위 김현지 작성의 삼일절 행사 참여 지침의 내용은 이천삼 년도 북한의 지령과 동일하다. 그러므로 김현지는 북한의 지령을 따라 움직이는 자라는 의혹이 짙다는 것입니다. 또한 박광배는 그의 유튜브에서 아래와 같은 주장을 하였습니다. 그가 김현지의 에스엔에스를 추적한 바 김현지는 미르바나 공사일오라는 필명, 공사일오는 김일성의 생일이지요. 필명으로 글을 썼습니다. 이재명이 성남시장일 때 그녀는 미르바나 공사일오라는 필명으로 이재명에게 사장, 시장님, 우리 아이가 시장님을 아는 아저씨라고 뛰어가기에 잡았습니다.
시장님, 나 요즘 대학 다니고 있어요. 메트로폴리탄 유니버시티라는 대학입니다. 김동춘 교수의 한국사회론과 마광수 교수의 강의도 듣고 있어요. 강만길 유추와 교수의 강의도 듣고 있어요. 라고 되어 있더라고 했습니다. 박광배가 메트로폴리탄 유니버시티에 대해 알아보았더니 대표가 황인욱으로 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황인욱은 조선노동당 중부지역당 간첩사건으로 십삼 년 실형을 선고받고 복역 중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김대중 정부 때 특사로 풀려난 놈입니다. 그런데 그 사무실 주소를 추적했더니 대표가 김혜경으로 되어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보면 황인욱, 이재명, 김혜경의 관계를 추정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김현지는 위 에스엔에스의 내용으로 보아 성남 동부연합, 핵심이 그 이석기죠. 동부연합과 관계가 짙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여러가지 사실을 미루어 볼 때 김현지는 간첩단과 깊은 관계가 있는 반미 종북 성향의 인물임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혹자는 김현지를 김정일의 숨겨진 딸이라 라고도 합니다. 김부선은 이재명과 김현지는 사실상 동거를 했다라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김현지의 남편은 평양 출신이라고 합니다. 인사권자도 아니면서 우리나라의 고위직 인사를 좌지우지하며 또 자유민주국가인 우리나라에서 반미 종북 노선을 추구하는 의혹이 있는 김현지를 반드시 국정감사장에 불러내어 그 정체를 밝혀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대한민국을 보위하는 최소한의 길임을 명심하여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이재명이란 놈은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아니고 한낱 사기꾼일 뿐입니다. 이놈을 당장 내쫓지 않으면 대한민국의 미래는 큰 난관에 봉착할 수밖에 없습니다. 황금손이 앞장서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힘을 모아 주십시오. 글을 쓰다 보니 또 새벽입니다. 부디 평안하소서. 감사합니다. 끝.
배대열의 세상만사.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황금손은 큰 힘을 얻습니다.